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일본 장기채 금리까지 연일 오르고 있습니다. 이 재정 건전성 악화 우려가 부각되면서 정부가 국채 발행 규모를 늘릴 거란 예상 때문인데요. 이 미국과 일본의 국채 금리가 오르면 무슨 일이 생길지, 또 우리나라 금융시장에는 어떤 충격이 더해질지 케이비에스 김준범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국채라고 하면 이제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정부가 빚을 낼 때 어, 발행하는 건데 요즘 뭐 금리가 어느 정도길래 이런 뉴스가 나오는 걸까요?
예. 국채는 사실 뭐 아직 개인들이 많이 투자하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생소하실 텐데, 어, 한국도 그렇고 뭐 일본도 그렇고 정, 뭐, 뭐 미국도 그렇고 모든 나라 정부는 빚을 낼 때 국채를 찍죠.
네. 네.
이게 짧은 건 일 년짜리도 있고요. 뭐 긴 건 삼십 년짜리까지도 있는데 보통 십 년짜리를 많이 봅니다.
네.
그게 기본적인 중간값 지표가 되기 때문인데 지금 한국 국채는 십 년물을 발행을 할 때 금리를 이 점 칠 퍼센트를 쳐줍니다.
네네.
그 무슨 말이냐면 제가 만약에 한국 국채 십 년물짜리를 사면 매년 이 점 칠 퍼센트 마치 정기예금처럼 나온다는 얘기예요.
예. 이자가. 네.
근데 미국 국채는 십 년물, 똑같은 십 년물이 지금 사 점 오입니다.
오, 예.
그러니까 한국은 이 점 칠, 미국 정부가 찍은 국채는 사 점 오.
네. 네.
근데 이게 굉장히 이상한 겁니다.
네.
왜 이상한 거냐면은 보통 이제 우리가 국채를 많이 안 하기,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약간 생소하실 텐데 그냥 개인의 제가 비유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예, 예.
저한테 운 좋게 여윳돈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럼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줄 수가 있어요.
네.
이자를 받으면서.
받으면서. 네.
근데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한 곳은 굉장히 신용도가 좋은 튼튼한 부잣집이고요.
어, 네.
한 곳은 뭐 그럭저럭 먹고는 살지만 중산층이지만 신용도가 방금 말한 집보다는 좀 떨어지는 집.
네, 네.
두 곳에 비, 돈을 빌려줄 때 신용도가 아주 좋은 곳, 신용도가 고만고만한 곳 빌려줄 때 어디다가 이자를 더 받아야겠습니까?
네. 좋은 곳에.
당연히 신용도가 좀 안 좋은 곳에서 이자를 좀 더 받아야죠.
네. 아, 이자를 더 받는다고. 네. 네, 네.
불안하니까.
네.
혹시라도 떼먹으면 어떡하지?
그렇죠, 그렇죠.
혹시라도 내 돈 안 갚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신용도가 좋은 곳에는 이자를 싸게 치면서 빌려줄 수 있는 거고 신용도가 좀 불안하면 당연히 이자를 더 받아야죠.
네. 네.
자, 그러면 한국과 미국 어느 나라가 더 믿을 만한 나라인가요?
그렇죠. 미국이 그러겠죠.
당연히, 당연히 미국이죠.
네.
왜냐하면 세계 최강국이니까.
네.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가장 믿을 만한 나라 중에 하나가 미국입니다.
네.
자, 그런데 미국이 지금 국채를 정부가 발행할 때 금리를 사 점 오를 받는 거고요.
예.
한국이 이 점 칠을 받는 거예요. 그 역전된 거죠.
네.
당연히 한국 정부가 돈을 빌릴 때 이자를 더 줘야 되는 건데 지금 미국 정부가 돈을 빌릴 때 돈, 때 이자를 더 주는 굉장히 이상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시계를 삼 년 전으로 돌려보면은 똑같은 미국 국채 십 년물일 때 미국이 그때 미국 정부가 십 년짜리 국채를 발행을 할 때 금리를 삼 점 영을 줬고요.
네. 아, 네.
한국이 사 점 오를 줬어요. 사실 그게 일반적인 겁니다.
그게 정상적인 거죠.
그냥 한국이 덜 믿을 만하니까 한국 정부는 금리를 더 쳐줘야 돈을 빌려오는 건데 지금 그게 역전이 된 거예요.
네네. 네. 어.
그래서 이게 참 일어나지, 잘 일어나지 않는 일이 요즘 일어나고 있고 이게 좀 국채시장의 특이한 점이다.
예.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좀 일반적이지 않은 현상이 나타나게 된 이유는 그럼 뭘까요?
결국은 이제 쉽게 말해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미국에 대한 신뢰도의 문제인데 한 나라 국채 금리라는 것은 결국 국채라는 건 정부가 찍으니까요.
네. 네.
그 나라 정부를 얼마나 믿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나라 정부가 믿을만 할수록 금리는 내려가기 마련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세계 최강국인 미국 정부가 찍는 국채인데 금리가 요즘 계속 올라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국보다도 훨씬 높아요.
네.
이거, 이건 결국 정말 과연 미국이 믿을 만한 나라인가.
음.
특히 금융이나 투자 측면에서 미국 정부에 돈을 빌려줘도 내가 돈을 만기가 되면 사고 없이 받을 수 있느냐라는 의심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참, 참 미국을 못 믿으면 누굴 믿지 이런 생각도 들지만 지금 분명하게 금융시장에서는 그런 의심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국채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어, 지금 그래서 요즘 이런 용어도 있습니다. Sell America, sell, 팔다, 아메리카.
음.
미국자가 붙은 거는 다 판다.
어, 네.
미국 국채도 판다.
네.
미국 주식도 판다. 이런 분위기가 요즘 형성되고 있어요.
예.
이런 시사 용어가 나올 정도로. 그만큼 과연 미국이 믿을 만한 나라냐에 대한 의심이 커지고 있는 것이고, 아니 도대체 세계 최대 강국인 미국이 어쩌다 그렇게 의심을 받게 된 측면이 있느냐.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큰 측면은 빚입니다. 빚. 정부 부채.
음. 아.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낸 빚이라는 게 지금 어느 정도냐면 삼십육조 달러. 자, 이게 환산이 잘 안 되실 텐데 오경원입니다.
달러로, 네. 아.
오경원.
어느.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정부의 일 년 예산이 한 올해 칠백조 원이 지금 조금 안 되거든요.
네, 네.
오경원이면은 십 년치는 칠천조, 백 년치면 칠, 칠경인데, 그러니까 사-, 상상이 안 되는 빚을 미국이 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오경, 와.
그래서 지금은 미국, 사실 우리 미국 정부가 빚이 많다, 미국 정부의 부채가 많다라는 건 사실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 그래도, 야, 그래도 미국은 기축통화국이잖아.
네, 예.
미국 정부는 돈이 급하면 달러 찍어서 그냥 갚아버리면 되는 거잖아.
네.
이것 때문에 사실 좀 버텨왔거든요. 근데 이게 늘어도 너무 많이 느니까 이게, 이게 해도 정도껏 해야지.
네. 아. 네, 네.
아무리 미국이지만 오경원 빚을 지고 미국 정부가 안 자빠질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커지고 있는, 점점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 아. 어. 이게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금리가 점점 올라간다는 거는 결국 이자를 더 받을 수 있다는 거니까 사실은 미국채를 사려는 사람들, 이 매수세가 더 몰릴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금리만 보면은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 년 전에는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삼 점 영을 쳐줬지만 지금은 사 점 오를 쳐주기 때문에 사실 금리만 보면은 솔깃하죠.
네. 예.
왜냐하면 금리를 더 주니까.
네, 네.
자, 그러면은 미국 정부는 매달 국채 입찰을 해요.
예.
우리가 국채를 찍을 테니 살 사람 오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입찰 결과가 나오는데 최근에 오월 지난주에 오월 달 발행하는 미국 국채 입찰이 있었는데 결과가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네. 네. 어, 예.
그러니까 요지는 서로 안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 국채 십 년물이 금리가 거의 오 점 영까지 올라갔습니다.
어, 네.
제가 좀 전에 사 점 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사 점 오 정도로 우리 안 살래.
어, 네, 네, 네. 어.
그리고 오 점 영은 줘야 내가 살까 말까 고민해 볼게. 이 상황이 됐고, 이게 당연히 인기가 많으면 입찰률 때 경쟁률이 높아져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경쟁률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떨어져. 네.
그러니까 사실 미국 국채를 사실 세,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 중에 하나가 미국 국채라고 했었는데 그걸 이제 금리를 더 쳐줘도 안 사려고 한다.
네. 안 사.
이런 분위기가 형성됐고, 최근에 그, 그 외신 뉴스에 나왔습니다만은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라고 하는 무디스가 삼 대 신용평가사 중에서 가장 으뜸, 으뜸이 이제 무디스인데, 무디스가 미국 국가 신용등급을 에이에이에이, 그러니까 최고 신용등급에서 한 단계 내렸거든요.
무디. 예. 네. 네.
이런 게 다 이제 결, 반영된 결과인 거죠. 그 무디스가 신용등급을 내리면서 그 보고서, 굉장히 두꺼운 보고서를 발행을 했는데 신용등급을 왜 내렸는지에 대한 뭐 주구장창 설명이 있습니다만 요지는 정부의 빚입니다.
그렇죠. 아, 역시나.
미국 정부 너희 빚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하려고 하느니, 너 도대체 계획이 뭐니?
네. 음. 네.
우리가, 우리가 아무리 봐도 너희는 계획이 없는 것 같아.
음.
이러면 신용등급을 내릴 수밖에 없어. 굉장히 강한 어조로 지적을 했고, 그게 미국 국채시장에 이미 반영되고 있고요.
음.
앞으로도 한동안 상당 기간 반영될 걸로 보입니다.
예. 이 트럼프 대통령 공약 캐치프레이즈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였거든요.
예.
그런데 뭐 국채시장에서만큼은 미국을 위험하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미국 국채는 지금 전혀 위대하지 않고 말씀하신 대로 위험한 국면으로 가고 있는데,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어떻게든 수습을 좀 해야 되는데 오히려 정책은 반대로 가고 있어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 신용등급이 내려가고 미국 국채가 인기 없는 이유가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미국 정부의 빚이 너무 많이 많기 때문인 거잖아요.
빚. 네.
그럼 미국 정부의 빚을 줄여야 미국에 대한 신뢰도가 다시 올라가고 미국 국채 인기가 올라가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지난주에 무슨 법안을 통과시켰냐면 대규모 감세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네. 네.
근데 엄청나게 빚을 많이 깎아주는 거예요. 근데 미국 정부라는 건 결국 씀씀이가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을 텐데 공무원 월급도 줘야 되고 무기도 사야 되고 뭐 할 게 많기 때문에 씀씀이는 정해져 있는데 감세를 해주면 빚이 더 늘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니 지금 빚이 너무 많아서 미국 국채가 인기가 없을 정도로 금리가 아무리 더 쳐줘도 안 사고, 안 산다고 할 정도인데 감세를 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지?
음. 음. 네.
모두가 지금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를 찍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예.
근데 어쨌든 그 감세 정책이 미국 의회를 통과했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 정부 부채에 대한 우려가 더 커지고 있고, 제가 그래서 무디스가 신용등급 내린 효과가 앞으로 더 갈 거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겁니다.
예. 네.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빚을 줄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빚을 늘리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이제 불안하고 의심을 갖는 거죠.
네. 음. 음. 이게 단순히 뭐 금리, 국채 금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미국 증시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치잖아요.
요즘은 뭐 개별 기업의 실적 때문에 미국 증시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거의 미국 국채에 따라서 미국 그날그날의 증시 시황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네.
미국 국채 금리가 올라가면은 분위기가 안 좋다는 얘기니까 미국 주가가 내려가는 거고, 미국 국채 금리가 좀 괜찮으면 미국 주가가 올라가는, 다시 좀 회복하는 이런 흐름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고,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감세를 한 이유는 나름의 논리는 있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감세를 해주면 사람들이 주머니가 두둑해지니까 소비를 더 많이 할 것이고, 소비를 많이 하면 경기가 활성화되니 기업들이 돈을 잘 벌 것이고, 기업들이 돈을 잘 벌면 정부의 세금을 더 많이 내니 결국 돌고 돌아 정부의 재정이 증가할 것이다.
네. 음. 음.
이 논리로 감세를 해주는 건데 시장이 그걸 안 믿는 거예요.
네. 어.
아, 그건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지 않느냐.
네, 네.
그러니까 그건 일종의 어음 같은 거지만 감세를 해주면 정부가 당장 수입이 줄어드는 건 거의 현찰 아니냐. 그러니까 이, 이거 사람들이 이렇게 그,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감세를 하면서 가지고 오자고 했던 선순환이 미국 금융시장에서 전혀 반영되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렇죠. 아. 음. 예. 그리고 이제 뭐 안전자산으로 세계 일 위가 미국 국채였다면 이 위가 일본 국채였는데, 어, 일본 국채 금리도 많이 오르고 있어요.
일본이죠. 네. 똑같습니다.
네.
거의 일본 국채 금리도 점점 안 사려고 하고요.
어.
그래서 점점 금리를 많이 쳐주고요.
예. 네.
지금 사실 일본이라는 나라는 우리가 뭐 옆나라긴 하지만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제로 금리라는 얘기가 굉장히 우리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잖아요.
네, 네, 네.
그 일본 금리는 일본은 거의 금리가 없는 나라.
맞습니다. 네, 네.
일본은 은행에 넣어도 금리를 뭐 영 퍼센트 주는 나라 이렇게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의 국채 금리도 거의 영 퍼센트였어요.
네.
근데 지금 최근에 일본 국채 금리가 한 일 점 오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일 점 오면 굉장히 낮은 거지만 일본 입장에서 일 점 오는 굉장히 충격적인 수치예요.
어. 낮은 거지만. 예.
왜냐하면 계속 제로 금리를 해온 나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본 국채 금리가 대부분 영이었는데 지금은 일 점 오를 줘도 어, 투자자들이 일본 국채를 살까 말까 하는 거예요.
네. 음.
사실 일본 국채는 미국 국채 다음으로 안전한 자산이었는데 이것도 사실 일본 국채 금리 오르는 이유도 똑같습니다.
네. 음.
일본 정부도 빚이 너무 많아서 일본 정부가 저 빚을 어떻게 갚으려는 거지에 대한 시장의 불안과 의구심이 점점 증폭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빚이. 아. 음. 일본 국채 금리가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오른 이유가 빚 때문에 또 네.
그러니까 똑같아요. 미국이랑 거의 쌍둥이인데 빚이 많은 게 하나 있고요.
네.
빚이 많으면 어떻게든 정부가 빚을 줄이려고 해야 되잖아요. 그럼 시장에서는 아, 지금은 빚이 많지만 일본 정부가 저런 정책을 쓰면 빚이 차츰차츰 줄어서 오 년 뒤에는 좀 십 년 뒤에는 좀 안정화되겠구나 이런 기대가 있으면 사람들이 의구심을 걷, 걷어내죠.
예. 음. 그렇죠. 어, 어. 네네.
근데 일본이 칠월에 그 총선이 있어요. 일본 차기 총선이 있는데 지금 일본의 여당이든 일본의 야당이든 전부 다 무슨 경쟁을 하고 있냐면 감세 경쟁을 하고 있어요.
예. 네. 아, 여기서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물론 당장은 선거가 있기 때문에 누가 세금 내는 걸 좋아합니까? 음. 감세를 해주면 당장의 득표 전략에는 도움이 되지만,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플러스겠지만 경제 전문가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선거는 두 달하고 끝나지만 경제는 계속 돌아가는 건데 일본 정부의 빚이 저렇게 많은데 지금 세금을 또 깎아준다고?
네. 음. 어.
도대체 어떻게 하려는 거지? 방금 제가 미국 정부의 감세 정책에 대한 설명드렸던 것과 똑같은 반응이 일본에서 나오고 있고, 사실 우리가 한 나라의 빚이 얼마나 많냐 적냐를 따질 때 여러 가지 보는 지표 중에 하나가 지디피 대비 그 나라 정부 부채의 비율이 어느 정도냐를 보거든요.
네. 아. 어. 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정부 부채는 우리나라 지디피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우리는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 비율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예요.
음. 아. 절반 정도. 네.
미국은 미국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 비율이 한 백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 네.
일본은 이백이 넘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 상황 보면 보면 일본이 훨씬 정부 부채 상황이 안 좋은 거거든요.
아, 빚이 많구나. 네. 네, 네.
그런 일본 정부가 총선을 앞두고 감세 경쟁을 하니까 일본도 시장에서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고, 최근에 일본 정부도 일본 국채 입찰을 붙였는데 입찰률이 현저하게 떨어졌어요.
아하. 그렇죠.
서로 안 사려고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미국과 일본 국채 금리가 이렇게 뛰면 결국 우리에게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일본, 저 미국 금리와 미, 일본 금리가 뛰면 결국 이제 요즘은 세계 금융시장이 다 열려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이 나라 저 나라 비교해보고 결정하잖아요.
네.
자, 예를 들어서 한국은 국채 금리가 한 삼 정도 쳐주는데 일본은 한 사 정도 쳐주고 미국은 오에서 육 정도 쳐준다라고 만약 가정을 하면 그 나라 투자자는 당연히 금리를 잘 쳐주는 미국으로 돈을 빌려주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음. 네. 미국으로, 네. 그렇죠.
결국 우리나라에서 돈이 일본과 미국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빠져나가고.
자, 그러면 우리도 그 달러를 잡아둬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네.
금리를 올려야 돼요.
올려요. 아, 네.
그러지 않으면 돈, 돈이 다 빠져나가 버리니까 결국 돈이 많이 빠져나가 버리면 우리나라의 달러가 부족해지니까 우리나라의 원달러 환율이 일 달러에 천삼백 원 하던 게 천사백 원, 천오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고, 결국 그 환율을 방어하려면 달러를 올려야 돼요.
네. 음. 아. 네.
아, 저 금리를 올려야 돼요.
금리를 어.
근데 그게 지금 상황과 얼마나 안 맞냐면, 우리가 지금 뭐 내수 침체, 소비 실종, 소비 빙하기, 그러니까 내수가 워낙 침체돼 있어서 어떻게든 금리를 낮춰야 그나마 돈이 도는 상황인데 지금 저 외국 사정 때문에 금리를 끌려 올라가게 생겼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네.
그럼 우리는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아하.
내수를 생각하면 금리를 어떻게든 내려야 되는데 달러가 국내 시장에서 빠져나가지 않게 하려면 미국이랑 일본의 금리가 너무 올라가니까 또 그거 생각하면 올려야 되고, 우리 입장에서는 이 차 방정식이 삼 차, 사 차 방정식으로 바뀌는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으로 일본과 미국의 금리를, 금리 때문에 그런 상황들이 빚어지고 있다.
네. 올려야 되고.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연쇄적으로 이렇게 악순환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세상의 모든 지식 월요일 경제포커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김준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케이비에스 세상의 모든 정보 일부 순서 여기서.